네, 결승전 스타 세 번째 세트 시작합니다. 마왕루야님이 저그 붉은색이고요. 한시 그리고 소풍왔니님이 토스 파란색입니다.
일단 그리고 마왕루야 선수가 드론을 나눌 때 그래도 잘 나눠줬거든요. 하나씩 이렇게 두 마리가 이제 한 미네랄을 캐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이렇게 잘 나눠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컨디션이나 이런 거는 괜찮아 보입니다.
그렇죠. 일단 소풍왔니 선수 쪽도 보면은 일단 지금은 솔직히 APM이 쓸데가 없긴 하지만 지금 소포는데 300 정도 올라오고 있어요.
오, 예.
보통 이제 프로게이머 선수들도 요때 이제 할 게 없기 때문에 계속 이제 드래그를 하면서 이제 손에 이제 감각을 좀 이제 템포를 올려놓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미리 준비를 하고 있는 소풍 선수 모습 보이고요.
아, 그렇군요. 일단 뭐 워밍업은 충분히 된 것 같습니다. 200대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어? 오, 앞마당 심시티가 아니라 일단 본진. 보통 이제 two gate를 해도 뭐 본진 입구 쪽 근처에다가 하거나 아니면 앞마당 입구에다가 하는데 일단 본진 넥서스 근처에다가 pylon 지었어요.
일단은 뭐 준비된 전략이 좀 어느 정도 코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은 뭐 말씀하셨던 입구 쪽에 two gate나 아니면 아예 앞마당 내려가서 예, 뭐 그렇게 이제 출발을 이제 할 수가 있는데,
일단 10게이트 하고요. 뭐 예전에 그 파이썬 시절, 파이썬이 이제 공식 대회에 쓰였을 때 약간 홍병구 선수가 신인일 때 그때 이제 one gate 플레이, 한 투질, 삼질 드라, corsair 멀티, 다크. 근데 그런 거는 너무 힘든 빌드라서.
그러니까 이게 그 게이트 더블 다음 어려운 게 one gate 플레이 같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일단 뭐 two gate를 하면서 최대한 기본적인 이 zealot 유닛을 상대에게 압박하면서 하는 게 조금 더 난이도가 쉽죠.
Two gate, two gate. 그렇죠. 이클립스는 그래도 이제 본진 넥서스 바로 옆에 붙여지어도 생각보다 본진이 좁아요. 입구랑 가깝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큰 차이는 없을 것 같고요. 일단 오, 마왕 선수는 지금 바로 선앞을 갔어요. 2인용 맵에서 선앞 가면은 이제 probe에 괴롭힘 당할 때가 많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마왕루야 선수가 4강 때와 마찬가지로 뭐 구드론 출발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배를 잘 불렸습니다.
일단은 뭐 전진해서 뭐 무조건 앞마당을 먹더라도 뭐 zealot으로 끝내겠다 이런 생각으로 보이는 건 아니어서 마왕루야 선수가 지금 말씀하셨던 예, 그런 빌드적인 부분에서는 좋다고 볼 수
그렇죠.
예.
있고요.
그러니까 본인의 첫 번째 경기에서도 깜짝 세상을 놀라게 하면서 경기를 진행했었거든요.
그렇죠.
이기진 못했어도 준비는 잘해왔었습니다.
그렇죠.
마왕루야님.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뭔가 좀 준비를 해왔을 수도 있는데 문제는 이제 소풍왔니 선수도 이제 저그전을 가장 자신 있어 하는 선수는 아니란 말이죠. 상대방도 전략의 승부수를 걸 수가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경기를 할 필요가 있어요.
아, 맞습니다.
이거 zealot을 지금 모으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이거 overlord 도착했을 때 뭐 3질 5질 이 타이밍에 가겠다라는 건데 이거 마왕루야 선수가 그쵸, 이거 보자마자
팔링.
예.
two gate인지 안다면은 그냥 sunken
팔링.
아, 요 정도?
지어주면 돼요. Sunken.
이 정도면 아나요?
그쵸, 지금 그냥 sunken 지어주면 돼요.
느낌 오나요?
Sunken 받고 larva 4개 딱 있거든요. 팔링 찍어. 오!
오!
좋아요. 대처 좋아요.
이미 건설을 하고 있었어요?
일단 팔링은 아니지만 저글링 계속 찍고 있고요.
예.
이렇게 되면은 빌드 싸움은 마왕루야 선수가 훨씬 좋거든요.
하나 더. 그렇습니다. 뭐 정상적으로만 지어진다면 큰 문제 무리 없이 넘어갈 수 있어요.
그렇죠. 오, 또 sunken까지는 조금 아쉽긴 해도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네.
안전제일, 안전제일.
안전제일, 안전제일.
그러니까 여기서 zealot을 이제 소풍왔니 선수도 two sunken을 보게 되면은 들어가서 소모를 시키기보다는 그냥 zealot 추가적으로 모아주고 앞마당 가져가는 플레이를 할 텐데 lair도 빠르고
어? Lair?
오, 예, 그냥 지나가지 못하게.
오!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냥 지나가지 못하게 <laughs> 마왕루야 선수가 이거를 합니다. 이거 lair를 올리고 있기 때문에 막고
예,
이거 lair 진짜 빠르거든요.
있어요.
이거 앞에 앞마당 가져가다 보면은요, 이거 그냥
뭐죠?
예.
lair에 뭐 spire를 가더라도 lurker를 가더라도 어떤 걸 가더라도 예상 못하고 그냥 끝날
오, 그러니까요.
그렇죠.
수 있어요.
예, 앞마당 가져간다 토스가. 그러면 위험 요소는 없는 겁니다. 당분간 sunken도 두 개를 깔아놨는데요.
그렇죠. 애초에 프로 레벨에서도 two gate 더블이 아무것도 못하고 저그가 선앞을 성공하고 빠르게 lair를 가면은 뮤탈이나 lurker 이지선 다 하거든요. 근데 이 소풍왔니 선수의 two gate 더블은 거의 끝내려고도 하다가 안 되면 운영을 가자. 약간 날카로운 더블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테크가 굉장히 느릴 거란 말이죠.
아, 그렇죠. 아, 맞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고육지책 한번 꼰 거예요. 꺾인 겁니다.
아, 가스 아직도 없는 거 봤어요.
이건 한번. 오!
이거 뮤탈 가야죠.
예.
와,
와, 이거
가스 모으고 있어요.
자,
와, 이거 난리 났습니다. 이거 진짜 일단 뭐라도 건설해 lurker든 뭐 spider 뭐든 해도 되는데, 아 지금 마왕루야 선수가
예.
약간 압박받고 있긴 한데 <laughs>
그렇죠. 이거 너무 가스도 안 찍고 zealot만 오니까 일단 테크보다는 sunken 쪽에 투자를 하고 있어요.
아, 예.
좋아요, 좋아요.
그래도 spire.
예, 예, 예.
어쨌든 지금도 좋고
아, 그쵸, 그쵸. 소위 안전빵으로 가고 있습니다.
소풍왔니 선수는 결과적으로는 이게 어정쩡한 빌드가 됐어요. 끝낼 거면 좀 빨리 끝내는 zealot rush gateway를 앞에 진다던가 아니면 조금 더 가난하게 게이트를 짓는다던가 아니면 그냥 포지 더블로 가면서 길게 봤어야 되는데 이게 좀 어정쩡한 two gate 더블이 되다 보니까 오히려 빌드를 깎아온 마왕루야 선수한테 지금 빌드 싸움에서 졌어요.
예. 오? 그렇죠. 그리고 뭐 이제 zealot도 전진 배치 추가적으로 더 갑니다.
그렇죠. 그리고
말씀하세요.
네, 그리고 4sunken 지어주면서 여기서 마왕루야 선수가 추가적으로 만약에 저글링을 찍으면은 뮤탈을 테크가 빠르더라도 자원적으로 제대로 못 뽑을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드론까지 눌러주면서 이제부터 larva 모아서 자원 되는 거 뮤탈 뽑으면은 이거 마왕루야 선수가 거의 다 왔어요.
예. 그렇습니다. 지대공은 지금 그냥 들어갈
이거 못
아 근데 sunken 너무
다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못
많아요.
sunken이에요.
들어가요.
이제 지대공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까지 캐논밖에 없어요. 나와도 지금 현재는요.
그렇죠. 그나마 소풍왔니 선수가 만약에 뮤탈을 의식을 한다면은 그래도 마왕루야 선수의 컨트롤이 조금 능숙하지 못할 거라고 희망을 품고 캐논을 3개씩 박으면 막을 수도 있거든요.
예. 그렇죠. 의식을 지금 곧 나오거든요.
이제 해야 돼, 이제 해야 돼요.
아, 이거
의식이 지금 된 상황입니까? 아니 캐논이 앞쪽에 배치되어 있고 이러면 뮤탈은 지형
자, 이거
찍혔어요.
무시거든요.
찍혔어요.
5뮤탈 찍혔어요, 5뮤탈.
예. 그리고 그 뒷방도 안 됩니다. sunken 4개 박아서 이러면
아, 그렇죠. 이렇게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마왕루야 선수가 저 zealot이 무서워서 뮤탈로 가서 치는 게 아니라 그렇죠.
여기는 sunken, 아, 완전 안전빵.
와, 완벽한.
네, 이렇게 하고
이제 더 이상 너무 챔버 좋아요.
심시티 좋아요. 이렇게 하고 그냥 뮤탈 날아가면 끝낼 수 있어요.
예, 그렇죠. 이제 여기 본진 싹 캐논 얼마 없어요.
아,
병력 모아서 이거 걱정 없어. 이거 수비는 그냥 예, 뮤탈 잠깐 본 거 아닌가요
자, 가야죠. zealot 무시, zealot 무시.
몰래 갑니다.
지금?
몰래 갑니다.
예,
자, 방금 본 것 같아요. 이거 zealot 아예 빼는 거 보니까 봤거든요.
예, zealot은
이 캐논 늘려야죠.
아,
오나마나 상관없어요 솔직히.
소풍 선수 박아야 돼요. 캐논 박아야 됩니다.
예, 캐논 막아야 됩니다. 지금 zealot 또 나왔어요.
이거 못 봤나요?
난리 났어. 이거
아, 앞마당 쪽에 건설하고 있는데 이거 본진
네, 본진 어떡할 거예요? 네, 늦었죠.
늦었어요.
Dragoon도 안 찍혀요. Stargate도 없습니다.
마왕루야! 마왕루야가 드디어 자 이제 새로운 서사를 만들어내나요? 드라마를 만들어냅니까?
마왕루야.
잡았어요. 거의 다 잡았어요.
댄스요 금지야.
아, 이거는 답이 없는데요.
야, 네, 네, 방금 나왔죠 지금요.
Zealot 뒤늦게 가봤자 sunken이 6개거든요.
그러니까 뒤늦게요 이건요.
그쵸. 이미 늦었고요.
완전 늦었어요.
자, 이거 캐논을 점사 맞는
캐논 따로따로
좀 더
거.
캐논 딱
아, 근데 그냥
안 하는 게 좋긴 해요.
예,
일단은.
예, 그쵸.
예. 아, 본진 때려도 돼.
그렇죠.
본진 때려도 돼요.
본진 때리고 수비하는 게 나아요.
예,
확실한 거는 본진을 깨는 거고요.
예.
그렇죠.
게이트 깨면 되고요. 저 zealot은 sunken과 저글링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온 후속 뮤탈로 무조건 막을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zealot도 뚫리질 않겠죠?
만약에 와,
아, 8개? 근데 쌤겠지 이거 강민 더하기 그죠?
심시티
그 안전토스 누구 전태규.
전태규 선수.
전태규 선수.
예, 그 대선배들이 했던 거거든요.
예.
걱정 없다.
와,
뮤탈 일단 만약에 챔버나 sunken을 더 안 늘렸으면은 이 zealot의 앞마당이 털리면서 엘리전이 될 수도 있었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소풍아니님의 마인드를 안 거예요. 이거 진짜 무자비하게 깔아야 된다.
그쵸.
아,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컨트롤 믿지 마세요.
아니 잠깐,
예.
뮤탈을 믿고 그냥 그쵸, 본진을 때려주세요.
아, 그렇죠. 그 장면 나왔죠.
예.
전에도 그 장면 나왔거든요. 예.
이거 의도한 건 아니겠죠. 1뮤탈 본진에 하나 놔두고 나머지 뮤탈은 앞마당 괴롭히다가 다시 합류했거든요.
아, 그런가요?
아니,
지금 위험 요소가 없습니다.
왜요? 그게
지대공이 없어요.
캐논만 못 늘리게 해주면은 사실 이게 제일 좋긴 하죠.
예.
아마 랠리였지 않나 싶긴 한데 그래도 뭐 정말 좋은 플레이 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모든 그렇죠.
자, 그럼 이제 하나하나 마무리를 져야 됩니다. 계속 뮤탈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아, 뮤탈 나와요. Dragoon 사업도 안
드라군은
예, 드라곤
됐고
예, 뮤탈한테 약해요.
한 방씩만, 아우. 예.
드라군은.
지금 솔직히 03업이랑 사업을 도네로 받고 같이 써도 안 돼요 지금은.
그렇죠.
아, 예. 지금 코어 돌아가고 있거든요.
이거 완료시켜줘도 안 돼요 지금.
네. 지금 지금 막 여기저기 때리고 있는데, 아무튼 본진은 날아갈 것 같고요.
아, 소풍 선수 일단 앞마당에서 버티고 어떻게든 가보자라는 건데 그럼 앞마당에 어떻게 Stargate라도 짓거나 해야 돼요.
예. 뮤탈 몇 개입니까? 지금 한 부대 이상이죠, 이러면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이 본진을 결국 포기하고 앞마당에서 다시 시작하려고 해도 이 캐논을 추가적으로 쭉쭉 지으면서 stargate를 보호할 수 있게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오, 아니 이게
땅이 없어요, 사실.
아니 1뮤탈 지금 몰몰 체크.
땅이. 오!
와, 아니
와,
가성비짱 마왕루야.
마왕루야 선수
이 선수 진짜 스타크래프트 초보가 맞나요?
내가 그때 야비하반 이게 졌어도 그냥 나왔잖아요.
와,
마왕루야 한번 내가 가르쳐보고 싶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성장세가 어마어마하다라는 거를 단 두 경기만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예.
물론 아직까지 끝난 건 아닙니다만 마왕루야 선수가 사실상 거의 승리를 뭐 손에 쥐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요. 예.
여기서
솔직히 가디언 떠서 1경기 끝낼 뻔했어요, 솔직히.
그렇죠. 마오루야 선수가 서사를 완성시킬 수 있는 건 뭔지 아십니까? 여기서 가디언 만들면 돼요.
뭡니까?
그냥 못 막아요.
가디언?
프로토스가 절대 못 막습니다.
아, 근데 뭐 안 가도 되고, 그렇죠?
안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가도 되고, 아, 지금 건물이 없어요. 건물이 오죽하면 여기를 지키겠습니까?
와, 와, 소풍님 그래도 소풍 선수 어떻게든 이기려고 저 저그 기지 쪽에다가 몰몰을 했거든요.
예. 아, 근데 그 1뮤탈로도 꼼꼼하게 챙기고 있는 마왕루야님입니다. 아, 소풍아님이 완전
그리고 온리뮤탈로 한번 들어갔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 끝낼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면서도 질 수 있는 카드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던지면 안 됩니다. 제가 잘 풀어왔는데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그렇죠. 괜히 끝났다고 생각해서 뮤탈 only 뮤탈 하다가 캐논 쪽에 쭉 들어가고 막히고 그러면은 약간 또 몰라질 수 있습니다.
예.
그렇죠. 일단 나름의 뮤탈 짤짤이를 보여주고는 있는데,
예. 아, 역시 말씀하신 대로.
가디언!
가디언 연습을 했지 않습니까?
예. 요즘은 재활용의 시대거든요.
가디언을.
그럼요.
그렇죠.
예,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아껴 써야 되거든요. 전략도.
그럼요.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뭐 이렇게 그런 거 아닙니까?
다시 쓰고 또
그렇죠.
예, 예, 예.
쓰고. 예.
아, 몰몰.
아, 이것까지 봤어요.
와, 진짜 대단하네요.
이거 생각해야 돼요. 여기에 몰래 멀티를 그냥 취소시켰다고 끝이 아니라 다른 데도 할 수 있겠구나. 한번 정찰해야겠다라는 거를 의식을 하면 아주 베스트입니다.
예. 그쵸? 왜 안 나가지? 뭔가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안 나갈 거라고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마왕루야님이.
아, 근데 소풍 선수가 지금 몰몰도 중요하긴 한데 몰몰을 미끼로 던지면서 테크를 올려야 되는지 앞마당 가스를 안 먹고 있습니다.
네.
이러면 dragoon도 안 나오고 뭐 corsair도 안 나오고
아,
예.
변수가 없는 거예요.
아, 건물도 없어요, 지금. 게이트는 게이트 이상은 지었겠죠?
그렇죠.
있나요?
게이트라는 게 아까 코어 하나가 뭐 다시
아둔까지 올린 것 같는데,
코어?
지었던 것 같은데, 아, 아둔까지 지었네요. 예.
게이트 하나? 아니, 가스 못 캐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러면?
아,
본진 날아갔는데.
그렇죠. 캐논 지어주면서 가스까지 다시 캐야 되는데 일단은 미네랄만 채취하면서 몰래 멀티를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일단 지금 여기 체크 못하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적을 거거든요.
아, 예.
저거는 보통 아 이제 멀티 하나 먹으러 가볼까 했을 때 아니 하면서 괘씸하네 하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이제 가디언으로 응징해주는
<laughs> 그렇죠.
맞죠?
예, 그런 상황일 거 나올 것 같고요.
소풍.
예, 그리고 저기 솔직히 끝까지 몰라도 정상적으로만 가면 이길 수 있습니다, 마왕루야님.
그렇죠. 그렇죠. 지금 럴커를 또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아, 러커예요?
연탄밭. 지금 가디언이 제일 좋긴 합니다만은 뭐 뭐래도 좋을 정도로 뭐 잘해주고 있다.
예.
아무것도 안 하는 것만 안 하면 되거든요.
아, 그때 질질 시간 끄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테크 올리고 병력 갖다 버리지 않고 몰래 멀 체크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만약에 소풍 선수가 이 가스만 조금 더 빨리 먹고 테크 뭐 스톰이라도 갔으면은 12시가 진짜 기폭제가 될 수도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들키긴 했어요.
뭐죠? 핏자국!
예.
드론이 갔어요. 드론이.
빗자국.
이거 이제 괘씸하네 하면서 가거든요.
예.
아,
이거 뮤탈과 저글링이 좀 있어서 아, 이 정도면은 일단 5 캐논 완성되나요?
이거 깨면은 전이 상실이 될 수 있겠는데요.
이거 깨죠? 깰만 하거든요.
그렇죠. 여기
자, 저글링 던지고 숫자가 얼만데요?
깨거든요. 깨거든요.
링이 같이 있기 때문에 전통의 뮤링 조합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뭐 본인 지역에 여기는요 그냥 날아가면 아, 이러면 이거 버틸 힘이 있을까요? 심리적으로 소풍아니님.
일단 많이 마음이 꺾일 것 같은데.
예, 아 이제 마지막 거의 던지는 느낌이 아닌가라는 최후의 수단이 아닌가 병력이 나가고 있어요.
그렇죠. 마지막 병력이거든요. 하지만 사실상 뭐 뮤탈을 뭐 잡기에는 dragoon이 한 둘인가 정도밖에 없었기 때문에 뭐 센터 싸움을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마왕루야 선수는 정말 좋은 게 여기서 말씀하셨던 뭐 뮤탈만 찍고 뭐 멀티 찍고 뭐 그런 게 아니라 테크 트리까지 올려주면서 가디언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가디언 때문에 절대 막을 수가 없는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 상황이죠.
아 건물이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지금요.
그렇죠.
근데 뭐 저런 건물에서 뭐 아니 병력 나오는 건물이 하나밖에 없잖아요.
지금 소풍왔니 선수가 그래도 끝까지 노력하는 이유는 지금 팀이 우승 확률은 거의 95% 이상이긴 하거든요. 본인들이 생각했을 때.
네.
근데 만약에 그렇게 이 경기를 지고 우승을 한다? 소풍왔니 선수가 이 시즌 전에 문윤희 선수와 함께 전패 우승이에요.
아, 네.
아, 또 그런 또 아픔이 있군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본인도 이제 역할을 하겠다라는 건데 지금 상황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아, 예. 그렇죠. 의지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경기는 앞서도 아 뮤탈 파악이 좀 늦어가지고 본진 초토면서 어려운데 하지만 경기를 포기하고 있지 않으면 이 근성 또한 우리가 또
그렇죠.
인정해줘야죠.
그렇죠.
인정해 선수로서 예.
그렇죠. 이제 예, 스타크래프트나 뭐 다른 스포츠 뭐 모든 게임 마찬가지겠지만 근성이 사실 굉장히 중요할 때가
아 그럼요.
그렇죠.
많거든요.
아니,
하지만 상황 자체는 일단 쉽지 않습니다.
미안해.
아 소풍이야.
일단 뭐 소풍왔니 선수는 스타크래프트를 많이 좋아하는 선수거든요.
예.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이 경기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오늘의 매치도 마찬가지.
저 말 후회할 것 같은데요.
후회합니다.
내 포토 캐논 지워봐봐.
업보. 업보.
아, 업보 쌓았어요 지금.
아니 결국에 마왕루야 결국에 버텨줬기 때문에 마왕루야 선수의 서사를 완성시켜줬어요.
아 맞습니다. 이게 이 서사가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 이게 이게
그렇죠. 앞으로 트라이애슬론 계속해서 예, 이 가디언의 스토리가 이어질 수 있거든요. 서사가.
그렇죠. 예. 그리고 이어지는 아 이건 아프죠. 소풍아니님도.
저는 이렇게 한 선수가
아 게장
게장펀치.
게장펀치.
펀치. 아 이거는 너무 셉니다.
그렇죠. 아플 수밖에.
아, 밥도둑 왔어요. 밥도둑.
아니 뭐 요구한 대로 해줬어요.
이건 너무 세.
캐논 지워봐라.
안 돼.
지우고 있거든요.
네.
네, 캐논 도둑이네요.
전패만 말씀드렸던 대로
아
아,
그렇죠.
그거군요.
전패 많이 아쉽거든요. 왜냐면 전패하고 우승해도 뭐 통장에 돈은 꽂히지만 자존심 상하거든요.
네. 자, 한번 안녕 GG.
GG.
예. 자, 결국은 팀 대 팀의 대결이기 때문에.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오, 다 온다, 다 온다, 다 몰려온다, 다 몰려온다.
나 이겼어!
다 몰려온다.
왜 가만히 계세요?
아, 드디어 이겼어!
오셨어? 어? 마왕님!
이겼어.
뭐냐고.
이겼어?
울어?
나 피드백 받은 거 다 했어.
나이스!
나이스!
지렸다!
뭐냐고.
멋있다고! 젠장 믿고 있었다고.
나 선생님한테 배운 거 이번에 다 했어.
와, 너무 잘했는데 진짜.
아니 왜 저도 울고 이겨도 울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멋있어.
아니 뭐야 왜 울어?
와, 미쳤다.
아니야, 아니,
<laughs> 개웃기네. <laughs> 이길 때도 울고 질 때도 우네. <laughs>